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이스라엘의 왕정제도는 결코 하나님께서 먼저 원하셔서 형성된 제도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직접적 통치하에 있는 신정국가이므로 세상 군주를 또 세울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는 왕정제도 그 자체가 나쁘다기보다 당시의 왕은 입법과 사법 및 행정까지 장악한 절대 군주였던 바, 만약 그런 전제 권력자가 공식적으로 세워지면 자칫 하나님에 의해 제정된 율법이 무시되거나 파기될 우려가 충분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절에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 주변 국가들의 왕정제도를 보고 그것을 모방하려는 인간적인 욕구로 인해 왕을 세우게 되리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약 사백 년 후 사무엘의 노년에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등극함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아닌 순전히 인간적인 욕구에 의해 세워진 왕정제도는 이후 남북 왕국의 분열 등 이스라엘 역사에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몰고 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 부득이 왕을 세울 경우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을 수 있는 자의 자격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 둘째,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속한 자. 셋째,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 넷째, 많은 아내를 두지 말 것. 다섯째, 이기적인 목적으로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 여섯째, 율법서를 늘 곁에 두고 읽고 지켜 행할 것. 비록 이스라엘에게 왕위 세습 제도가 인정되기는 하였지만 만약 왕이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합당치 않은 태도와 행실을 취한다면 그 왕위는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가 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이방 사회에 있어서 왕은 곧 하늘이자 신 또는 신의 아들로 숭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그가 결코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아니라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선택되어 세워진 자일 뿐이었습니다. 물론 그가 하나님의 대리자라는 사실도 그 기능과 역할에 있어서 그렇다는 것이지 그 존재나 신분 자체가 하나님의 위치에 있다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대리자로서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의 나라의 대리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맡겨주신 책임과 의무가 무겁고 버겁게 느껴집니다. 적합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느껴집니다. 마음을 주시고 세워주신 분께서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